새로운 잡지 싱글즈로 이직을 하셨는데 음, 출근은 아직 안 하셨고
그렇죠. 네, 출근이 유월이어서 네, 유월이어서 집에서 놀고 있습니다.
유월. 그래요.
네.
꿀맛 같은 기간이네요. 네.
정말 너무 달콤해요.
배텐 회식을 지난주에 했는데 아주 밝은 표정으로 참석해서, 하지만 마피아 게임에서는 좀 일찍 죽었습니다.
네, 맞아요.
음.
일단 죽여버리자 논리를 엄청 잘 쓰시더라고요.
음. 네.
그때 마피아 처음 같이 해본 게 장예원 아나운서인데 아, 이렇게 순억지를 잘 쓰는 사람인지 몰랐어요.
네.
<laughs> 되게 멋진 목소리로 억지를 그렇게 상식적인 사람일 줄 알았는데
먹진 목소리에 귀여운 얼굴로 정말 그 험악한 표정을 지으면서.
네. 저 그런 눈 처음 봤어요. 이게 웃는 눈인 눈만 있는 줄 알았는데 고리 눈이라고 하죠.
네.
부릅뜨는 <laughs> 그런 눈이 있으시더라고요.
고리눈. <laughs> 이석우 에디터가 장예원 아나운서가 마피아 같아서 마피아라고 했는데 성질을 그렇게 내서
네. 정중하게 그냥 한번 의심해 봤는데
저는 장예원 같아요 이렇게 했는데 어, 문제는 마피아였다는 거.
네. 그렇죠. <laughs>
<laughs> 예, 게임도 지고 인성도 버리고.
무서웠어요.
예.